안녕하세요. 카티아조TV의 패션디자이너 카티아조입니다. mes ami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너무 오랜만에 뵙죠. 2024년은 여러분도 열심히 달리시고 열심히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2025년 새해가 밝아서 첫 번째 유튜브 날입니다. 제가 카티아조TV에서 일단 인사드릴 때 올해가 그 푸른 뱀의 해라고 아시죠? 우리 동네에 저의 애정하는 빵 맛집 베이커리 토도에서 뱀게트를 만들었어요. 푸른 뱀의 해를 위한 뱀게트 너무 귀엽죠? 물론 오늘 잡아먹을 겁니다, 제가. <laughs> 여러분들도 올해 많이 많이 행복하고 많이 많이 좋은 일만 있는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랜만에 여러분들 찾아뵈니까 기분이 up돼가지고 뒷모습에서 짠 하고 나타나려고 했는데 실패한 것 같고요. <laughs> 저의 오늘 컨셉은, 오늘의 그 주제는 이 봄에 나를 날씬하게 보이게 하고 나를 기분 up시키는 그 롱 원피스를 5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오늘 OOTD는 제가 파리에서 찍은 화보 보셨을 거예요. 거기 에펠탑을 배경으로 등장하는 도트 플라워 드레스입니다. 이 도트 플라워 프로방스 드레스는, 카티아조의 프로방스 드레스는 시그니처잖아요. 위에는 시폰, 밑에는 이렇게 조금 더 비치지 않는 그런 소재로 땡땡이 매니아도 꽃프린트 매니아도 둘 다 만족할 수 있게 제가 플라워에다가 도트를 이렇게 패턴을 찍었거든요. 근데 위에는 여리여리한 느낌, 그러니까 저처럼 살이 통통한 사람 있잖아요. 사람도 여리여리해 보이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요게 약간 뭐랄까 차분함이 있는 우아한 드레스인데 그래도 아이보리 바탕에 브라운이랑 블랙 도트로 돼 있으니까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난 화려한 꽃무늬는 알러지가 있어요. 이런 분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드레스예요. 여기다가 제가 브라운 트렌치코트를 입잖아요. 바로 분위기 끝장나는 그런 여인이 됩니다. <laughs> 제가 뒤태까지 보여드릴 이유는 이게 또 허리가 잘록해 보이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분위기 있는 그런 룩을 하느라고 요게 이제 브라운 꽃무늬가 있어서 브라운 트렌치코트를 입었는데, 요번에 제가 트렌치코트 리뷰를 봤는데 친구분 두 분께서 크루즈 여행을 갈 때 한 분은 퍼플, 한 분은 레드 입으셔가지고 거기서 와 인기 엄청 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요 드레스의 장점은 요렇게 브라운도 괜찮고요. 제가 지금 레드 목걸이 했잖아요. 레드 트렌치, 퍼플 트렌치, 블랙 아우터 다 가능합니다. 어떤 분위기를 하냐에 따라 좀 달라지겠죠? 네, 요번에는 제가 이렇게 프로방스 드레스인데 전체 레이온 소재로 되어 있는 프로방스 드레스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레이온 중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실크 트윌 같은 그런 느낌의 레이온 소재인데 요게 찰하고 또 쿨한 느낌이어서 긴팔이고 쉬폰이 아니어도 여름까지 시원한 소재이고요. 요걸 가까이서 봐주시면 아이보리 바탕에 레드꽃, 레드 핫 칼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레드 바탕에 아이보리 꽃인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지금 두 가지 색으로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얼굴을 확 살리는, 제가 여기 레드 목걸이까지는 톤톤으로 했는데 레드 립 효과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봄, 여름에 나는 너무너무 화사하고 싶어, 나는 선명하고 싶어, 이런 분들한테 딱 추천할 만한 그런 드레스이고요. 아래 위에 다 컬러도 같고, 여기 보면 골드 단추가 이렇게 있고, 또 벨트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사실 이 프로방스 드레스의 장점은 날씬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군살을 없애주는 거. 근데 벨트를 빼면, 오늘 프로방스 드레스를 세 가지를 보여드리는데 아까는 아래 위가 소재가 달라서 구김이 아예 없는 위가 조금 시스루인 걸 보여드렸다면, 두 번째 요거는 아래 위가 똑같은 소재고 같이 차르르 흐르면서 이렇게 원색으로 되어 있어서 꽃무늬인데도 여러 컬러를 섞지 않은 그런 패턴이고, 다음에는 solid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 프로방스 드레스 롱 원피스 이 컨셉은 클래식하고 우아하고 solid 드레스를 좋아하는, 선호하는 분들한테는 강추이고요. 나는 플라워 드레스만 좋아하는 사람에게도 아, 이런 거 하나쯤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저의 사실 one pick 드레스이기도 해요. 요거 제가 입고 많이 다니는 거 사진 인스타에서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 요거는 울, 레이온, 폴리에스테르 혼방인데, 울이라고 해서 막 무겁고 이렇게 그런 겨울 이런 게 아니고 잠자리 날개처럼 약간 시스루, 약간 비침이 있는 그런 아주 가벼운 그런 solid고요. 무광이고요. 요거는 진짜 뭐 어디 연주회를 가신다, 아니면 내가 연주를 한다, 이런 분들한테도 완전 강추하고요. 또 하객룩 할 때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다가 딱 어울리는 요즘 진짜 간절기에 이렇게 꽃샘추위에 이럴 때 입을 수 있는 아우터 보여드릴 건데, 또 아까부터 세 가지 드레스를 다 보신 분들은 재밌는 건 제가 레드 목걸이를 똑같이 했잖아요. 다 어울리죠. 되게 재밌죠? 이 액세서리 포인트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아우터 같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촬영하는데 벌써 올라와서 한 자리 차지하고 있어요. 우리 라떼조가. 라떼조를 모르시는 분들은 요 뒤에 보이는 강아지는 저희 카티아조 디자인실 5년차 인턴 라떼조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한테 집중하시면 안 돼요. 저에게 집중해주세요. 여기 바로 요게 진짜 원피스도 잠자리 날개지만 이거는 뭔가 내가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일구람인가? <laughs> 이런 느낌의 quilted 저희 이렇게 볼륨 이 망토 자켓인데 요거는 진짜 탁 이렇게 걸치면 너무너무 편안한데 따뜻해요. 겨울에서 봄으로 갈 때 내 마음 봄인데 겨울 아우터는 싫어요. 요럴 때 입으시면 되게 좋고요. 요게 저는 사실 목주름 이런 거 촬영할 때 제가 항상 얼굴은 메이크업을 하고 머리는 이렇게 막 이 물결을 주면 뭐 하겠어요. 목주름이 엄청 신경 써서 제가 아까처럼 그렇게 fancy한 굵은 목걸이도 하는데 요렇게 아까 그 벨트를 요렇게 묶어가지고 요렇게 목주름을 가리는 용도로 쓰시면서 목도 좀 따뜻하고 요렇게 하셔도 되거든요. 요렇게 입으면 뭔가 핑크에 빈티지, 이게 면 소재예요. 위에 입은 것도. 요것도 무광, 밑에 것도 무광. 그래서 꾸민 듯 안 꾸민 듯 요렇게 입어주시면 네이비와 핑크의 조화, 단추까지 모두 all navy이기 때문에 꾸안꾸 같은 느낌이면서 사실은 꾸민 거죠. 요렇게 해서 출근 룩도 좋습니다. 여행룩, 하객룩으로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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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추하는 카티아조 패밀리들 중에는 한 명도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없었으면 하는 레이스 블랙레이블 드레스입니다. 이 드레스는 다 소장했으면 하는 이유가 만들기가 일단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매 시즌 만들 수는 없는 그런 드레스인데 일단 요 비칼라가 연한 핑크색 비칼라 얼굴을 확 살려주고요. 요번에 이 플라워 가든 이 프린트는 이게 핑크에 민트에 블랙에 이 요르 시폰인데 얼굴을 싹 살려주면서 그 뭐랄까 플라워 가든이라 이름만큼 너무너무 화사해요. 그리고 블랙 단추가 쪼르륵 있고요. 게다가 이게 스커트가 또 완전 완전 중요하잖아요. 이 레이스가, 블랙 레이스가 안에 민트를 이렇게 쫙 받쳐주면서 요 꽃무늬와 이 레이스의 이 조화, 이 프렌치 클래식이 아주 정석이죠. 그런데 요게 은은하게 화려해서 사진 찍으면 끝내주고요. 또 하객룩 이런 데 가서도 내가 주인공이 신부보다 더 이쁘면 살짝 민폐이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카티아조만의 클래식한 럭셔리함을 보여준 드레스로는 요게 최고인 것 같아요. 요 상체도 샤링이 이렇게 쪼로록 있고요. 어깨 퍼프에 소매가 이렇게 보이시려나? 시스루? 살살? 근데 시스루여도 내 살집이 하나도 티 안 나요. 정말. 그래서 체형도 커버되면서 요거는 요렇게 볼륨이 있는 상체가 상동이 그러니까 허리는 잘록하게 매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다 가죽 벨트 해주셔도 좋고요. 여기다 블랙 아우터 입거나 핑크 아우터 입거나 요러면은 그냥 완벽한 하객룩 완성됩니다. 요거는 조금 아까 화려한 레이스 블랙 레이블 드레스라고 하면 요거는 클래식하면서 은은한 화려함이 있는 그런 블랙 레이블 드레스예요.
사실 아무 디테일이 없는 것 같으면서도 퍼프 소매 이 원단 자체가 자카드가 들어가 있고 밑에가 이렇게 폭이 넓거든요. 근데 샤링이 쪼르륵 있어서 뭔가 저는 사실 이게 벨트가 있는 건데 벨트를 안 하는 이유는 저기 통 몸매라서 이렇게 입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거는 꾸민 듯 안 꾸민 듯 하지만 굉장히 럭셔리한 그런 블랙레이블 드레스입니다. 누디한 핑크색인데 이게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딸기우유 핑크가 아니고 salmon 핑크에 가까운 그런 누디한 핑크인데 이게 자카드가 있다 보니까 이게 어리어리하게 이렇게 뭔가 무광과 유광이 같이 섞였다고 해야 되나? 프랑스의 그런 벽지나 쇼파 원단, 옛날 클래식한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얼굴에 이렇게 반사판 효과를 싹 주면서 저는 지금 그린색 목걸이랑 같이 했는데 블랙 아우터도 좋고요, 브라운 아우터도 좋고 그린 아우터도 좋고, 조금 이따 제가 목걸이를 그린한 이유는 그린 아우터랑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딥 그린에 헤링본 이렇게 문양이 있는 제가 저지 소매 그 자켓을 입었는데 이 자켓의 특징은 가디건처럼 몸에 수르륵 흘러가지고 요런 뭐 드레스하고도 괜찮고 뭐 팬츠나 요런 거하고 다 괜찮은데 요게 핑크에 그린을 입으면 조금 더 유러피안 칼라 매칭이에요. 그리고 나는 좀 팔이 짧다 이런 분들은 팔을 이렇게 걷으면 여기도 똑같이 핑크색이 나오거든요. 나와서 이렇게 걷어 입어도 뭐 괜찮고요. 저는 이렇게 딱 밑으로 입어도 소매가 딱 좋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이런 매칭. 그러면은 여기 블랙을 입었을 때는 좀 평범한 클래식이라고 하면 이렇게 그린을 입었을 때는 조금 더 센스 있는 그런 컬러 코디가 됩니다. 2025년 첫 카티아조TV 어떠셨어요? 봄을 화사하게 밝혀주면서 날씬날씬하게 보이는 그런 롱원피스 5가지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코디도 따라해 보시고 내가 집에 이런 옷이 없어도 비슷한 옷으로 또 따라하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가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카티아조와 함께 매일매일 작은 행복 누리실 준비 되셨을까요? 매일매일 더 젊어지는 준비 되셨을까요? 그러면 카티아조와 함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Happy Happy New Year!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